죽을 것만 같아서 죽을 것만 같아요. <laughs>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노래 부르게 되는 거야.
예.
혼자 외로우니까 죽을 것 같다.
그러다가 제가 섹시백을 하는데 다른 매력을 보고 거미가 저한테 온 거죠.
그래, 그래, 너 나 버릴 거지?
그런데 결국엔
내가 한번 섹시한 거 보여줄게 해서 거미가 또 환희한테 가다가.
그렇죠. 그러다가 결국엔 에이, 이것도 아니야.
네.
우린 역시 우정이야. 그래서 결국 우린 역시 행복을 주는 사람. <laughs> 우린 우정. 사랑보다 우정. 예.
서로에게 행복을 주고, 그리고 또 우리는 여러분들한테도 행복을 주는 사람.
네. 네. 그리고 거미 씨하고 플라이는 영원한 우정.
그죠?
네, 이런 테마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는 우정도 그렇지만 사랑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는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여자하고 남자 그런 사랑보다도 친구끼리도 사랑할 수 있죠. 있죠. 진짜 진정한 친구들은. 저도 환희 사랑하는 만큼 환희는 저를 더 사랑하거든요. 저 없이 못 산대요, 환희는. 맞죠, 환희?
사랑해. 왜?
나 사실 환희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왜? 네.
환희야.
원래
환희야.
사랑, 남자끼리도 사랑을 할 수.
네.